자, 이제 헬퍼 디아, 디쓰리 헬퍼를 한번 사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 주소를 여기 채팅창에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제 이게 여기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D헬퍼 여기에서 정식 베타 버전 포터블 미설치 이거 이거 우선 다운 받아주세요.
딴따라무님이 저는 헬퍼는 사용 안해서 모름 키읔.
<laughs> 아, 헬퍼가 엄청 편하죠. 이거 설치하셨나요? 이제 설치하시고 이제 실행까지 한번 해주세요. 실행하게 되면 창이 이런 식으로 떠요. 그래서 불러오면 지금 D헬퍼가 좋은 게 이렇게 불러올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의 이제 배틀 태그 있으면 여기다 저장을 해놨다가 나중에 뭐 피씨방에서 뭐 하더라도 설정한 값 그대로 다시 불러올 수 있어요. 그게 최고 장점이죠. 어디서든 이제 자기가 세팅해 놓은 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우선 여기까지 이제 다운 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디헬퍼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가 D헬퍼 공식 사이트고요. 다운 받으신 거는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에서 이제 실행 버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뜰 거예요. 어, 아이님 뭐 설치 어떻게 다 하셨나요?
일균매니아님이 계속 튕김 키키키윽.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헬퍼 깔았어요.
아, 까셨어요?
일균매니아님이 키키키키키키윽.
아. <laughs> 아, 이게 또 이렇게 튕겨버리네. 그 헬퍼 까셨으면 이제 실행 한번 하시면 그 창 뜰 거예요. 지금 창 이렇게 뜨셨죠? 그러면 저는 이제 시작이랑 종료 키를 같은 키로 하거든요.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네.
네, 숫자 일 번, 일 번 옆에 따옴표 있거든요. 거기 시작, 시작 키에 마우스 왼쪽 한번 누르고 원하는 키 눌러주시고, 그 종료 키에도 한번 눌러서 원하는 키 눌러주시고, 다 하셨으면 여기 보시면 기술 일, 이, 삼, 사 숫자 보이잖아요. 이게, 이게 일, 이, 삼, 사예요.
왼쪽부터 일, 이, 삼, 사. 그래서 이제 제 세팅 되어 있는 거는 지금 숫자 보면 삼 번에는 영이잖아요. 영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제가 수동으로 눌러주는 거거든요. 이제 도약도 수동으로 했고, 이제 왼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도 수동으로 했는데, 왼쪽 마우스는 이제 여기 이쪽으로 가셔서 원하는 키 왼쪽 마우스 눌러주시면 되고, 여기도 한번 눌러서 오른쪽 마우스 원하는 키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숫자도 이렇게 지금 제가 입력한 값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헬퍼를 시작할 때 따옴표 한번 누르고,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네.
또 종료할 때도 따옴표 한번 누르면 이제 헬퍼 꺼지는 거고요. 헬퍼 끼고 끌 수 있고, 그래서 이제 마을 귀환할 때는 이제 헬퍼 끄고 마을 귀환하면 되고요. 헬퍼 세팅 다 해보셨나요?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설정했어요.
어, 그럼 설정하셨으면 이제 저장하시고, 이제 양익님 거 이제 배틀 태그 입력해서 저장해 두시면 나중에 이제 필요하실 때 그래서 불러오실 때 자신의 배틀 태그 입력하고 서버에서 불러오기 하면 그동안 세팅해 놓은 걸 다 불러올 수 있거든요. 디엘포만의 매력이죠, 이게. 자, 저장까지 다 하셨나요? 그래서 저장까지 다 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패스워드도 넣나요?
음, 네, 패스워드 이제 자신이 기억할 만한 숫자 네 자리. 그게 이제 나중에 설정 저장할 때 필요한 비밀번호, 비밀번호니까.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천이백삼십사 넣으면 되겠죠.
음, 네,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기억하기 쉬운 걸로. 네, 그렇게 딱 세팅하셨으면 이제 헬퍼를 이렇게 이제 전 따옴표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켜주고, 이 보시면 이제 다 키보드 눌리는 거 보이시죠? 설정한 값대로 이제 눌리는 거예요.
라그하임 샵님이 저도 초창기 버전 쓰다가 신사님 알려줘서 쓰고 있어요.
아, 이 디엘포가 되게 좋죠. 불러올 수 있다는 게 되게 매력적이라.
그리고 이제 헬퍼 안 쓸 때, 마을 귀환할 때는 켜진 상태로 해서 귀환하면 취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헬퍼 끄고 이제 마을 귀환하기 하면 이제 귀환 되고요. 그리고 스킬도 제가 배치해 놓은 대로 그대로 해두시는 게 좋아요. 저기 이제 제가 세팅한 그거대로 해놓은 거니까 저는 이제 왼쪽 마우스에 회피 사격, 집중, 오른쪽 마우스에 다발 사격, 무기고, 숫자 일 번에 박쥐 동료, 동료에서 박쥐 동료, 이 번이 전투준비 격려, 삼 번이 도약, 이중도약, 사 번이 분기충전. 이렇게 세팅해 두시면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한번 써보실래요? 헬퍼 한번 시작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제 숫자 일 번 옆에 그 따옴표로 해놨잖아요. 그러면 헬퍼 킬 수 있거든요. 헬퍼 아까 시작키랑 알려드렸는데, 헬퍼 시작키 여기 보이시죠? 헬퍼 시작키에 따옴표
아이님 샵 삼삼오칠님이 안 불러와지는데요.
오른쪽 불러오기는 이제 한번 저장해 두셔야 돼요. 저장을 자신의 배틀태그에 해가지고 비밀번호랑 해서 저장해 주시고, 불러오기 할 때 자신의 배틀태그 입력해 두시면 여기에서 서버에서 가져오기 하면 이제 저장해 놓은 게 떠요. 그러면 이제 자신이 저장해 놓은 거 불러오기 하셔, 하시면 되고, 뭐 이렇게 불러와지죠. 시작이랑 종료키는 숫자 일 번 옆에 따옴표, 이게 이동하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서 이동하면, 누른 상태로 이동하면 도약하면서 다발도 써지거든요. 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사냥하는 거라서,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으로 딱 하시면 되고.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